안녕하십니까. 오랜만에 1일 2영상. 이렇게 물 들어왔을 때 확 당겨야 돼요. <laughs> 아까는 1시 반에 시험이 하나 있었거든요. 시험을 하나 잘 쳤습니다. 그래서 시험을 빨리 치고 지금 커피숍에 와서 편집하고 업로드하고 3시 반에 시험이 또 있어요. 업로드 다 했는데 또 시간이 또 남아. 주말에 공부를 많이 해놔서 시험은 전혀 걱정 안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중국차 말 나온 김에 제가 한국을 걱정하는 사람으로서 좀 걱정되는 부분이 좀 있어요. 저도 이제 주식 투자를 좀 오래 하다 보니까 경제에 대해서 관심이 되게 많거든요. 어떻게 돌아갈 것인가에 대해서 전망, 세계, 우리나라, 중국, 일본 여기저기 관심이 되게 많습니다. 그런 뉴스 보는 걸 좋아하고, 그래서 요즘에 제가 조금 걱정이 드는 게 시대가 자꾸 변하는 것 같아요. 무슨 말이냐면, 처음에 전기차 나올 때는 LG 에너지 솔루션 주축으로 해서 K배터리가 최고다, 세계 일류의 기업은 한국 기업이다, 국뽕에 제대로 취해갖고 저도 그런 줄 알았어요. 근데 자꾸 떨어져. CATL한테 밀리고 BYD한테도 밀리고 결국은 3위로 내려왔습니다. 물론 야, 중국에서 파는 건 빼야지. <laughs> 그거 꼭 굳이 빼야 되나? 그리고 중국, 인도 무시하면 안 되는 게, 그리고 또 오늘의 주제는 그겁니다. 이번 영상의 주제는 자동차 산업. 이 자동차 산업이 이게 보호무역 같이 이렇게 자국 보호하는 그런 게 있는 것 같아. 그러니까 전기차에 보조금이 들어가니까, 일단 중국 같은 경우에는 보조금이 없어졌지만 반대 보조금이, 보조금 반대말이 뭡니까? 과징금이라 해야 되나? 그러니까 전기차를 안 사고 내연기관차를 사면 과징금이 붙어요. <laughs> 그러니까 전기차를 살 수밖에 없는 상황이야. 그러니까 전기차만 팔리고 있고, 그러니까 일단은 중국에서는 정책적으로 전기차를 엄청 밀어주고 있습니다.
우리가 좋아하는 뉴스 많지 않습니까? 남 잘 안 되는 거 되게 좋아하잖아요. 뭐 중국 차 생산을 많이 해갖고 뭐 쓰레기가 넘쳐, 중국 차 전기차 쓰레기가 남아돈다, 그런 거 몇 달 전에 봤지 않습니까? 아, 중국이 전기차로 까불다가 망하는구나. 저도 그럴 줄 알았어요. 근데 물론 망한 회사도 많아. 근데 잘 나가요. BYD라든지 그다음에 상하이 자동차, 특히 모리스 게러지, 제 차가 MG 저거거든요. MG 전기차 장난 아닙니다. 그거 유튜브 찾아보면은 해외에서 뭐 유럽에서 10만 킬로미터였나? 10만 마일이었나? 그거 후기를 올렸는데 되게 되게 괜찮더라고. 그러니까 유럽에서는 중국 차가 먹어주고 있습니다. 일단은 중국이 무서운 게 내수가 탄탄해요. 내수가 탄탄하다는 거는 결국에는 승자가 남지 않습니까? 아니, 쓰레기 회사들은 다 죽어야지요. 그게 경제지 않습니까? 아마 1등 업체, 1, 2등 업체는 살아남고 나머지 전기차 엉망으로 만든 데는 다 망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제가 좀 아쉬운 게 한국 전기차 산업이 조금 아쉽다라는 거지. 뭐가 아쉽냐면 한국은 일단 인구가 안 돼요. 인구가 5천만이었었지만 이제 4천만이 될 거고 3천만이 될 거지만 2천만이 될 수도 있어. 뭐 출산을 안 하는데 다 죽어가고 있는데 새로 태어나는 사람은 없고 죽기만 하고 있어. 어쨌거나 <laughs> 그거는 나중이고, 일단 5천만에서 3천만으로 <laughs> 4천만으로 줄어들고 있지만 일단은 우리 한국 내수 시장이 너무 작아요. 근데 그래서 해외로 나가야 되는데 해외로 나가면 미국은 또 IRA 법안이네, 뭐 보조금 법안이네, 또 보조금 법안에 이번에 까고 보니까 위험 국가랑 뭐 연관되면은 보조금 안 주겠네. 미국에서 그러고 있지요. 중국 진출은 우리가 하고 싶지만 잘 안 돼요. 뭐 이번에 기아가 뭐 싸게, 진짜 싸게 전기차 만들어 갖고 중국에 진출하고 노력은 하고 있는데 뭐 잘 되길 바랍니다. 잘 되길 바라는데 어떻게 될지 모르겠어요. 그러니까 중국도 자국 전기차를 보호한단 말이야. 일단 인구가 많은 데서. 미국도 인구가 많은데 자기들 자국 전기차를 보호한단 말이에요. 한국은 보호 안 해요. <laughs> 현대차, 기아차 보호 안 해. <laughs> 테슬라가 들어오든가 말든가, GM이 들어오든가 말든가, 벤츠, 아우디, 폭스바겐이 들어오든가 말든가 보호 안 합니다. 보조금 다 줘. 에? 뭐 최근 오늘 뉴스 하나 나오긴 나왔어. 뭐 그게 약간 LFP를 견제하는 것 같았어요. 뭐 겨울철 배터리 성능이 조금 후달리면 보조금 안 주겠다. 이거 다 중국을 겨냥한 거지 않습니까? 그렇게 지금 중국만 겨냥하고 있는 것 같은데, 뭐 어쨌거나 한국은 인구가 작으니까 어쩔 수 없어. 수출로 나가야 되는데 수출이 쉽지가 않다 이 말이지. 특히 그래서 베트남 얘기해 볼까요? 미국, 중국은 수입차를 받긴 받지만 보조금으로 뭐 이렇게 저렇게 하고, 뭐 중국에서는 또 잘 안 되고 뭐 이런 거는 있다 치더라도 베트남도 장난 아닙니다. 베트남이 <laughs> 얘네들이 진짜 자국 보호 진짜 오지게 합니다. 저도 이제 차를 타다 보니까 궁금은 해요. 저도 약간 얼리 어답터 기질이 있어서 테슬라 차, 중국 차, 중국 테슬라 싸게 나왔는데 테슬라 한번 사볼까 해서 검색을 해봤는데 베트남엔 테슬라가 없어. <laughs> 아예 없어. 베트남에서는 전기차는 빈패스트 뿐이에요. 근데 빈패스트를 잘 만들었냐 이거냐, 어? 잘 만들었냐. 엉망이거든. 디자인도 엉망이고 색깔도 엉망이고 그냥 베트남스러워요. 그냥 아니 그렇게 만들었으면은 가격이라도 뭐 제가 소비자였으면은 빈패스트 전기차를 산다고 하면 한 500만 원, 1000만 원이면 살 수 있을 것 같아. 근데 가격은 또 그냥 뭐 다른 전기차랑 비슷하게 불러놨어. 안 팔리는 거지. 그러니까 베트남이 좀 답답하긴 해요. 좀 얘기가 딴 데로 새고 있지만 일단은 뭐 자국을 베트남 전기차 산업을 보호한다고 해서 지금 테슬라도 막고 있고 지금 전기차가 수입이 안 되고 있는데, 그러면 여기 아까운 게 그거예요. 여기 인구가 그죠? 1억이잖아요. 1억. 1억 명이 있는 인구. 그다음 뭐 물론 소득 수준이 낮아서 일단은 오토바이가 대세지만, 그럼 오토바이라도 전기 오토바이라도 좀 밀든가. 답답해. 일단 베트남은 살면 살수록 베트남 사람들은 좀 답답해. 혁신이 좀 부족해. 어떻게든 뭐 쉽게 되는 줄 아는가. 좀 꼼꼼한 그런 게 없어. 좀 대충대충 뭐 될 대로 되라. 그래 빈패스트 지금 될 대로 되고 있잖아요. 박살나고 있잖아. 제가 봤을 때는 빈패스트 망할 것 같아. 망해갖고 베트남 경제가 흔들리는 거 아닌가, 그 정도로 걱정이 됩니다. 자, 베트남으로 샜지만 다시 한번 요약해서 정리해서 말씀드리자면 이 자동차 산업이 쉽지가 않습니다. 그러니까 자꾸 미국은 미국대로 자기 나라를 보호하고 있고 다 참 막 그런 게 있어. 그래서 한국이 이게 수출로 먹고 살아야 되는데 창과 방패 싸움이라 해야 되나? 아니, 한국 전기차 저는 괜찮다고 봅니다. 일단 디자인이 예쁘잖아요. 디자인 예쁘고 한국 전기차도 지금 LFP를 달고 있잖아요. 또 LFP를 계속 연구를 하더만 다행히 좀 늦었지만 저도 한국 사람으로서 제가 희망하는 거는 뭐 LFP 출발이 좀 늦었지만 우리나라 사람들, 한국 사람들 똑똑하지 않습니까? 열심히 하고 똑똑하지 않습니까? 중국 LFP를 같은 LFP 중에서도 기술 혁신을 일으켜서 원가 절감을 또 만들어서 중국산을 좀 박살냈으면 좋겠다. 가격으로. 그죠? 그러면 디자인도 예뻐, 가격도 좋아. 그러면 한국 차가 잘 팔리지 않을까. 한국 차가 잘 팔려야 한국 사람들이 잘 살고, 그죠? 한국 사람들이 잘 살아야 한국 사람들이 집도 사고 차도 사고 여행도 가고 행복하고, 그 다음에 돈이 좀 있어야 출산도 하고 애기도 많이 낳아야지 5천만 명, 4천만 명, 3천만 명 가는 게 아니고 인구 유지도 좀 되고 그렇지 않습니까? 그래서 전기차 산업을 이렇게 보고 있으면 베트남이 하는 정책이라든지 미국이 하는 정책이라든지 이런 걸 보고 있으면 쉬운 게 없어, 쉬운 게 없어. 뭐 한국 반도체 잘 나가다가 요즘에 또 주춤하고 있고, 뭐 HBM 반도체로 뭐 돌파 하나 하고 있지만 그거는 아직은 희망사항일 뿐이고 그게 경기가 좋아지는 것까지 연결이 돼야 되는 거죠. 그죠? 반도체 경기가 좋아갖고 삼성전자에서 공장 계속 만들고 SK하이닉스에서 공장 계속 증설하고 사람 계속 뽑고 월급 많이 주고 보너스 많이 주고 하면 출산율 올라가겠죠. 그래서 한국 사람으로서 한국 경제에 대해서 조금 걱정해 봤습니다. 감사합니다.